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4년 10월 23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내일 상장하는 시메스 관련해서는 영상이 이미 올라갔고요. 그 다음날 이번 주 마지막 금요일 날 상장하는 이제 에이치엔에스 하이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에이치엔에스 하이텍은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을 하는 주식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냥 생으로 신규 상장하는 주식보다는 아무래도 관심도가 떨어진다. 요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생각보다는 아마 그렇게 많은 시세가 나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더군다나 이제 웨이비스하고 같이 상장을 하는데, 웨이비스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핫한 섹터에 있어요. 요즘 뜨는 방산이죠. 그래서 웨이비스랑 같이 동시 상장하는 것도 약간 조금 악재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상대로 수요 예측도, 기관 수요 예측도 250대 1이고요. 그다음에 그 개인 청약 경쟁률도 133대 1로 굉장히 낮게 나왔어요. 그래서 크게 뭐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 공모가도 22,000원인데요. 이렇게 중하단 정도에서 형성이 됐습니다. 에이치엔에스 하이텍은 이름도 참 어렵죠. 이게 뭐 Human and Science, 그래서 HNS라고 해요. 그래서 뭐 오늘이죠. 10월 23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가가 21,000원, 공모가를 이미 하회를 했기 때문에 상장 당일에도 뭐 크게 기대하기는 힘들 수 있어요. 대신 이제 이전 상장했던 주식들 중에 한중 NCS라고 있어요. 한중 NCS. 물론 이제 한중 NCS는 ESS 2차 전지죠. ESS라는 이제 핫한 섹터에 포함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이제 큰 시세가 한번 났었거든요. 그래서 한중 NCS 같은 경우에는 6월 24일 날 상장을 했었죠. 그래서 당일날 굉장히 많이 떨어져 가지고 <laughs> 욕을 아마 바가지로 먹었을 거예요. 근데 한 달도 못 돼서 이렇게 핫하게 6만 원대까지 찍고 내려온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에이치엔에스 하이텍도 마찬가지로 당일날 거래를 노리는 것보다는 한 며칠 있다가 저가 매수 전략을 취하는 게 가장 현명한 게 아닌가. 시세가 한 번은 날 수 있는데 상장 당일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가 매수 전략을 철저하게 지키시는 거를 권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다음에 이제 IR 자료를 보시면 이제 뭐 이 회사의 사장님이 인터뷰한 것도 유튜브에 있고요. 그다음에 IR 이제 피칭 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IR 자료도 이제 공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이제 반도체죠. 반도체인데 이 접합 소재, 비전도를 얘기하는 거죠. 전기가 통하지 않는 어떤 접합 소재라든지, 뭐 그다음에 이제 수정 진동자가 이제 국내 모두 1위입니다. 1위의 기업이고 펀더멘털 자체는 매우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미 뭐 코넥스에 상장이 돼 있던 기업이죠. 그래서 이제 뭐 매출이나 영업이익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에 당기순이익이 이게 300억입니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지금 단위가 100만 원이거든요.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그 현금으로 300억을 땡긴 거예요. 영업이익만 130억이니까. 대단한 기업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영업이익이 100억이 넘는 기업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조단위 기업은 진짜 수두룩 빽빽한데 100억 넘게 버는 기업이 많이는 없어요. 생각보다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면은 매출 규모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900억, 800억, 그다음에 이거 반기니까 700억 이런 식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거. 뭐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약간 좀 아쉬워요. 이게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 좀 적자를 나더라도 흑자 전환하고 좀 매출이나 수익의 볼륨이 커지고 이러면 그건 이제 시세 폭발이죠. 근데 그런 게 없다는 게 약간 아쉬워요. 그래서 에이치엔에스하이텍 이전 상장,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하는 이 종목이 얼마까지 오를까요? 25일 금요일 날 상장합니다. 그래서 호재랑 악재 살펴보면 호재는 이제 상장 이후에 시세가 발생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거예요. 일단 펀더멘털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중 엔시에스에 대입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한 번은 며칠 있다 시세가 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펀더멘털이 좋다, 수익 구조가 견조하다, 그리고 국내 1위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코넥스 이전 상장으로 큰 손실은 아마 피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가 매수가 유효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코넥스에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펀더멘털에 대해서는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1,600억에 2만 원이니까 1,600억이면 우리가 전체 업종 평균 PER로 따지자면은 한 20 정도를 평균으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생각이 다 다르실 수 있겠지만 그 20으로 치면은 영업이익이 80억 남으면 되는 거예요. 80억. 근데 아까 보셨지만 영업이익이 작년에 130억이 났단 말이에요. 그럼 펀더멘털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사실 아무 문제가 없고, 이게 진짜 뭐 회사가 경쟁에서 밀려가지고 마켓 쉐어가 많이 이제 떨어진다 이런 게 아니라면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분석, 그 벤자민 그레이엄이 그 얘기했던 기업 평가의 어떤 기준으로 보자면 좋은 기업이에요, 오히려. 하지만 여기 시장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이기 때문에 그 특수성을 감안할 때 악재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은 이제 핵심 섹터에서 많이 벗어나 있어요. 많이 벗어나 있는 데다가 일반인이 이해하기가 힘든 기술적인 요소가 많아요. 그래서 IR 자료를 이렇게 계속 제가 읽어봤는데 두세 번 정도 읽어봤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모르겠어요. 저 같은 일반인은 아, 뭐다라고 이렇게 감이 잡히거나 아, 어떤 요소를 갖추고 있구나라는 게 솔직히 체감하기는 힘들었습니다. 주식 그 시세라는 거는 컨센서스를 반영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의 어떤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핫한 이슈가 있어야 사실 그 가격이 뜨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 약간 좀 미흡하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코넥스 이전 상장으로 이제 공모가 하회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틀 전인 오늘도 이미 1,000원 정도 밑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다음에 별다른 호재도 악재도 없다라는 소외감이에요.
악재가 있다면 많이 빠져가지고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호재가 있다면 핫 이슈를 포함을 하고 있다면 상장 당일날 좀 시세가 날 수 있을 텐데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라는 게 너무나 안타까운, 그리고 이 좋은 회사가 시세를 낼 수 없는 그런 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예상하는, 이건 100% 제 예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따라하지 마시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시초가는 이제 18,000원대에 시초가가 형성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단독 상장이라면 모르겠는데, 단독 상장이라면은 이제 2만원 공모가를 지켜주거나, 여기 공모가가 22,000원이죠. 지켜주거나 2만원 정도에서 형성이 될 수가 있는데, 또 이게 동시상장이다 보니까 좀 빠지면 18,000원대까지도 이제 빠질 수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2만원이 아니고 공모가 22,000원이니까 뭐 한 마이너스 15% 이상 빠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인기도 없는 데다가 이전 상장이라 약간 좀 단점이랄까요? 그런 포인트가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시초가가 낮게 시작했을 경우에는 약간 좀 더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또 실망 매물이 이제 시가에 들어가셨던 분이 이제 던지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단타 물량까지 더해지면 최악의 경우에는 16,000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날 제가 봤을 때는 웨이비스에 거의 1조 가까이 몰릴 것 같거든요. 동시 상장임에도 불구하고 얘는 이전 상장이에요. 그리고 웨이비스는 신규 상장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웨이비스 쪽에 훨씬 더 많은 물량이 거의 이제 편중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웨이비스에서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이제 떨어지는 11시 이후로 가면 여기서 의외의 시세가 한 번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최대로 올라갔을 때는 25,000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웨이비스와의 동시상장으로 인해서 오후장에는 크게 기대하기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정보라는 게 그 모든 시장 참여자들이 모든 정보를 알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이전 상장이라는 것도 당일날 알게 되는 그런 이제 그 매수자들도 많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후장에는 더 이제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근데 쭉쭉 빠지다가 이제 종가 무렵에는 이제 PER가 10까지도 아마 내려갈 수 있거든요. PER가 10까지도 아마 내려갈 수 있어요. 조금 빠지면은. 그러면은 PER 10 정도의 흑자 기업이다라면 스마트머니가 유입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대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뭐 사시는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뭐 한중 NCS처럼 며칠 있다가 한 달 내에 또 시세가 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너무 급하게 당일 매매만 고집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종가에 충분히 지켜본 다음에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HNS 하이텍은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 증권에 들어가시면 요 HNS 하이텍 치시면 그 주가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고, 종목 토론실에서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38 커뮤니케이션에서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좀 안 좋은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요즘 신규 상장주 시초가에 사면 3일 후 반토막, 한 달 후에 반이 반토막이 난다. 그다음에 이걸 공모 청약하는 하수, 지금도 21,000원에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청약하는 사람들을 뭐 비웃는 경우도 있네요. 경쟁률이 낮다. 실제로 낮게 나왔죠. 수요 예측 경쟁률도 낮게 나왔고 해서 에이치엔에스하이텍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장 당일날 굉장히 인내심을 갖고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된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